네, 반갑습니다. 얼굴 읽어주는남자 관우쌤입니다. 오늘은 이혼숙려캠프의 한 부부의 인상 읽기를 하겠습니다. 이 부부는 그냥 뭐 엄마와 아들 7살 차이 나니까요. 아내가 7살 많고 남편이 7살 연합니다. 그래서 이제 얼굴을 딱 보면, 이 부부의 얼굴을 딱 보면 아내분은 살도 좀 있으시고, 그러니까 뭐 걱정이 별로 없죠. 왜? 눈두덩이가 엄청 넓어요. 눈두덩이 넓은 사람의 특징이 뭐냐? 여기 눈과 눈썹 사이에 엄지손가락이 하나 들어가죠. 엄지손가락이 하나 들어갈 정도면 사람 잘 믿고요, 계산이 없고요, 따지지 않고요, 대충대충 그냥 다 넘어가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예민하게 푹, 지방이 없이 푹 꺼진 사람들은 따져요. 치밀해요. 얘기가 달라요. 예민한 사람이에요. 넓다 하더라도, 넓더라도 여기가 푹 꺼져 있는 사람은 예민한 사람인데, 여기 둥둥하잖아, 그죠? 여기 살이. 이런 사람들은 마음씨가 엄청 좋아요. 마음씨가 후덕해요. 그냥 뭐 계산이, 자기가 뭐 돈이 얼마 있든 뭐 이게 새는지도 모르고 쓰는 사람들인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조금 다른 게 요 인중에 점이 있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보면 콧구멍이 좀 보이는데 콧구멍이 원래 잘 안 보여서 정면으로 봤을 때는. 그래서 자기는 돈을 뭐 모으려고 하기는 하는데 <laughs> 그게 쓰고 주고 싶은 마음, 해주고 싶은 마음씨가 넓다 보니까, 그런 마음이 크다 보니까 그게 재물이 잘 지켜지지 않아요. 왜냐하면 여기에 요 점이 어떻게 보면 좀 이래 재물을 지키는 점인데, 왜냐하면 코는 재물 창고이기 때문에 이게 잘 안 되는 거예요. 이분은 눈두덩 넓죠. 코 둥글둥글하죠. 입이 느슨해요. 그게 안 되는 거예요. 살림이. 입이라도 꽉 이렇게 조여져야 돼요. 뭐 하나라도 딱 여물게. 그러니까 계산을 이렇게 사람을 읽을 때 보면, 아, 이 사람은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지? 요 눈두덩이가 마음씨가 넓어. 근데 돈은 꼼꼼하게 쓰려고 해. 근데 안 된다니까. 입에서 해주고 싶은 마음 때문에 안 된다니까요. 그러니까 혼자 살면 몰라. 혼자 살면은 그게 지켜질까나 모르겠는데, 이게 마음씨가 좋아서 안 돼요. 남편은 남편은 지금은 굉장히 철없는 사람이에요. 예. 아이 같은 모습이에요. 아이 같은 모습인데 27세, 28세에 그냥 금쪽이라고 보시면 돼요. TV에 나오는 문제의 금쪽이. 왜? 눈꼬리가 쫙 올라갔잖아. 속쌍꺼풀이 있어서. 그죠? 속쌍꺼풀이 있고 눈꼬리가 올라갔다. 그리고 눈이 300안이 됐어요. 눈이 300안이 됐어요. 그래서 잘 웃지 않으니까 여기 근육들이 흘러내렸어. 눈이 눈동자가 위에 붙어버리니까 300안이 되었다. 300안이 돼서 별로 좋은 눈이 아니죠. 그렇게 되면. 그리고 곧 있으면은 눈의 나이에 봉착하게 될 텐데 그럼 문기가 안 좋아지죠. 30살 초반은 눈썹이 잘생겨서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눈과 눈썹 사이가 좁고요. 이 사람은 좁고 눈썹과 눈썹 사이도 좁아요. 그러니까 아내하고 완전 정반대죠. 정반대니까 제가 가는 거예요. 이 사람은 치밀하고 조열하고 속이 좁고, 아내분은 여기도 넓고 여기도 넓고, 근데 마음씨가 그냥 너무 좋고 계산이 없고 후덕하고 사람 잘 믿고. 근데 이 친구는 <laughs> 그거 믿고 바람피고 아내의 믿음을 그냥 엄마처럼 생각해서 이 사람이 얘기하는 거 전부 다 엄마를 넣으면 돼. 나 게임하다가 현질해도 돼? 뭐 엄마 나 여자친구 사귀었는데 <laughs> 집에 데리고 와도 돼? 이렇게밖에 해석이 안 되는 거야, 이 사람은. 너무 엄마로 생각하는 것 같아. 자기가 스스로 엄마처럼 의지한다고 그러더라고. 말도 잘 듣고 뭐 시키면 시키는 대로 다 해요. 그 바람 펴서 뭐 잠자리까지 녹음했다. 그러니까 왜 남편이 잠자리까지 녹음을 했느냐. 그 채팅으로 만난 여자가 잠자리 하고 나서 딴소리 할까봐, 무슨 뭐 성폭행이나 이런 걸로 고소할까봐 잠자리 하는 동안 녹음을 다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치밀하잖아요. 이 친구는 치밀해요. 대충대충 하죠. 이 치밀한 계획이 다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잠자리 하는 그 소리까지 녹음을 다 해놓은 거예요. 근데 먹는 것도 뭐 하루에 몇백만 원치 먹고, 그러니까 그걸 다 해준다니까 아내가. 그 식욕은 성욕과 연관이 있거든요. 식욕이 좋은 사람들 성욕이 좀 강해요. 그래서 아내가 없을 때 바람을 폈는 것 같아요. 서장훈 씨가 관상을 보고 말하자면, 아니 관상을 좀 배우라니까.
어? 저한테 관상 좀 배우세요. 관상 저래 봐갖고 안 돼. 관상을 정확하게 보고 얘기를 해야지. 자, 집을 비웠는데 남편이 바람을 폈어. 아내가 돌아와서 알게 됐는데, 그 알게 돼도 그냥 바람 폈는 거 알게 돼도 그냥 봐줘요. 그냥 아이고 <laughs> 그냥 다른 여자 같아서 빠지고도 남았는데 그냥 뭐 아들처럼 생각하고 넘어가죠 그냥. 그래서 아들과 엄마의 관계다. 근데 지금은 자녀가 없어요. 자녀가 없는데 요렇게 보시면은 요 점이 아까 전에 재물을 지키는 강아지의 역할을 하지만 여기 점이 있으면은 여자들이 부인과 병에 노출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산부인과에 다니면서 꾸준히 관리를 좀 받으시는 게 좋아요. 인중에 점이 있으면은 좀 그렇습니다. 자녀가 없는데 그 문제가 좀 있을 수 있으니까 병원에 가서 검사를 받아보시고 관리를 좀 하셔서 그래 자녀를 가지시는 그 방법이 좋습니다. 아내분은 상을 보니까 이제 그런 것들이 있으니까 미리 제가 이제 말씀을 해드리는 거고, 물론 뭐 제 영상을 보겠습니까만은 제 영상을 본다면은 한 번쯤은 참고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아내분은 이마가 좁습니다. 엄마 뱃속에 있을 때 가정 형편이 그렇게 좋지 못했죠. 이마가 좋아서 성격은 급한 편. 자, 이제 지금 당장 시키는 거를 내 눈으로 확인해야 되는 그런 성격들. 이마가 좁으면 그냥 기질과 속성으로 봐주면 좋아요. 초년은 지나간 거기 때문에 엄마가 아이가 뱃속에 있을 때 엄마가 어떠한 영향을 받느냐에 따라서 이마와 귀 모양 이런 것들이 결정된다는 겁니다. 이런 거는 산부인과 의사 선생님들도 잘 모르시더라고요. 근데 엄마가 아이를 만들기 때문에 도자기를 빚는 것과 같기 때문에 엄마의 영향을 많이 받게 되죠. 아이의 모양은. 그래서 이마를 볼 때는 엄마의 직접적인 영향을 그 아이가 받는다. 그래서 아이가 태어났다 하더라도 가정 형편이 금방 나아지지 않으니 초년이 힘들었구나. 초년, 중년, 말년으로 따졌을 때 초년이 좁다는 것은 엄마가 경제적인 상황이 힘들어서 그 스트레스가 아이한테 갔기 때문에 아이가 이마가 좁게 태어나고, 아이가 태어나봐야 그 상황이 금방 180도 반전이 되지 않으니까 계속 학교 다닐 때까지 그 경제 조건이, 그 가정의 경제 조건이 좋지 않았다. 그래서 아, 초년 고생이 많았겠구나. 그렇죠. 이마가 넓다고 해서 다 부유하다는 게 아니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이마에 또 모양도 봐야 되고, 이마가 넓다더라도 주름, 난문 이런 것들이 있으면 초년이 힘들었다. 그리고 경사진 이마 이런 것들을 여러 가지를 고려해서 이마를 봐야 한다. 이마 보는 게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여기에 점이 있는 것이 아무래도 부인과 질환에 쉽게 노출되기 쉽습니다. 그래서 관리를 받아보시는 것이 아이를 가지는 데 도움 되실 거고요. 그러니까 여기에 방송에 나왔지만은 이 아내분이 남편을 버릴 것인가 그냥 안을 것인가는 이분의 선택인 거죠. 이분의 선택. 못 버릴 것 같아요. 남편을. <laughs> 남편을 <laughs> 그냥 뭐 자기는 이걸로 인해서 남편이 바람을 폈다고 괴롭다 이러면 내가 잠 못 자고 음식도 못 먹고 신경을 쓰면서 이러면 살이 빠져야 되는데 전혀 그런 게 없으니까 나는 괜찮다. 그냥 뭐 감당할 수 있다. 나아지겠지, 바뀌겠지, 변하겠지. 왜? 눈두덩이 넓은 사람은요 끝까지 믿어줘요. 사람 한번 믿으면. 눈두덩이 넓은 사람들이 그래요. 뚝심 있게 믿어줘요. 결국은 한 번 정도 뒤통수를 맞았지만 그 정도는 아직 남편을 또 변하겠지, 개선되겠지 하고 믿어주고 있는 상황. 아직 지켜볼 단계. 그렇게 읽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아내분의 귀를 보면은 귀가 요렇게 연골이 이렇게 요렇게 오다가 보통 사람들 이렇게 볼록하게 올라와야 되는데 펴졌죠. 이렇게 귀가 평평하게 펴졌죠. 많이 웃지 않았다. 웃는 시간이 별로 없어요. 없다 보니까 팔자주름도 안 생기고, 그러니까 지금 눈두덩이 넓죠. 코 둥글둥글하죠. 콧구멍이 잘 안 보여요. 그래서 자기는 돈은 아끼고 싶어서 자꾸 계산을 놔요. 얼마를 쓰고 얼마를 벌고 이런 계산을 놓지만 입이 느슨한데 뭐 입이 조여지지 않았는데, 그러니까 방어가 안 되는 거예요. 지켜지지 않는 거예요. 이 사람은. 그리고 싶은 심리는 있으나 돈을 아끼고 싶지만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좀 곤란하다.
뭐 돈을 갖다가 은행에 집 아니 뭐 집을 사고 문서로만 갖고 있는, 사주로 봤을 때는 무재사주격의 그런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냥 문서 부자로만 살아야 되는, 현금을 갖고 있으면 안 되는 그런 사람들이라고 보여지는 거죠. 그래서 이런 연골이 펴졌다, 내가 웃을 일이 없다, 웃지 않은 세월이 길었다 그러면 이 귀 연골이 펴져요. 그러니까 이분이 공황장애나 우울증도 앓은 흔적이 있었다라고 보여지는 거죠. 그걸 이제 얼굴 보고 다 아는 겁니다. 지나간 거는 저는 많은 사람들이 임상을 했기 때문에 그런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한 번도 틀린 적이 없습니다. <laughs> 예. 그래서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도 공부를 하셔서 상담하는 사람이 있다면 이 영상을 보시고 한번 임상을 해보시기 바래요. 자, 이상 인상읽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얼굴 읽어주는 남자 관우쌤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